그 허동현 국사편찬위원장님 좀 잠깐 앞으로 좀
네, 허동현 위원장님 앞에 증언대로 나와 주십시오.
잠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울 중구 성동을의 박성준 의원입니다. 그 허동현 국사편찬위원장님, 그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님과 아주 오랫동안 역사학계에서 가깝게 지내셨죠?
네. 아, 뭐 역, 역사학계에서 뭐 학회 활동이나 이런 데서 자주 뵙긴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 오늘날로 얘기하면 조선시대 때 사학은 어디였습니까? 서원 아니었나요? 서원?
아, 예, 예.
그렇죠.
네,
대원군이 마지막에 조선의 부패 현상을 개혁하기 위해서 서원을 철폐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아이러니하게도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이 서원을 전공했더군요.
아, 제가 알기로는 광업사를 하기,
근데 뭐 서원 전문가로 해서 서원을 활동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아, 예, 그건 아마 어, 최근에 그 저 유네스코 어, 뭐 문화유산, 세계문화유산 지정 과정에서 서원을 갖다가 많이 홍보하고 하는 활동을 하신 걸로는 알고 있습니다.
예. 조선 말기에 가장 부패 현상이 학연, 지연, 가문 형상에서의 부, 부정부패 고리가 서원이었는데 어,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이 어, 서원을 다니면서 그 부패를 배웠던 것 같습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 사학계 선배의 입장에서 어떤 입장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어, 뭐 제가 어, 그분이 어떤 학문 활동을 했나에 대한 거에 대해서는 광업사 전공자라는 걸 알고 있고, 그리고 그 전통 문화에 관심이 많으셨고, 어, 서원이나 이런.
예. 제가 뭐 그 얘기를 듣자고 하니까 이러한 비리 문제에 대해서 역사학계 후배로서 선배의 이러한 행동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네.
역사학자 아닙니까? 서원, 서원의 부정부패만 배운 거 아니겠어요?
아, 그러니까 뭐 아, 글쎄, 예, 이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하는 노력을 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들어가 주십시오 바랍니다.
네.
장관님, 이제 지금 사학재단 비리가 워낙 큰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좀 질의를 좀 드리겠는데요.
네.
그 우리가 이제 사학의 자율성은 존중을 하되 사학의 방만 경영이라든가 사회 공익을 해치는 부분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관리 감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윤석열 정부의 이 사학 비리를 오히려 방치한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사실이 확인되고 있는데 표를 보면 교육부에서 연도별 사립대학 감사 현황을 보면 종합감사에 들어보면요. 그동안에는 많이 이루어지다가 윤석열 정권 들어서서 이천이십삼 년 한 번에 불과합니다. 대대적으로 줄죠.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마찬가지로 줄고요. 또 재무감사 역시 대대적으로 줄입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장관님 어떻게 보십니까? 그동안에 감사했던 것을 윤석열 정권 들어서 이렇게 대폭적으로 줄인 이유가 뭘까요?
원인은 음, 따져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갑작스럽게 실적이 뚝 떨어진 것은 음, 좀 특이하게 보입니다.
예, 저는 그 저 장관님 요, 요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 교육부의 사학 담당관 있지 않습니까?
좀 더 강, 예, 네,
그 종합감사, 재무감사 이거 하기 본연의 역할인데 이거 방기한 겁니다. 왜 사학 담당관들이 이렇게 안 했는지 그 보고서를 좀 써서 국회에 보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눈 감고 있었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닌 정도예요. 두 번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표를요. 그다음에 교육부의 연도별 사립대학 그 학교당 평균 지적 처분 건수인데 평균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윤석열 정권 들어서면서 대폭적으로 줄어요. 이것도 상당히 큰 문제이기 때문에 오히려 사학을 봐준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지난해 이제 시월 팔일 날 윤석열 정부가 국무회의에서 부정과 비리로 해임된 사학재단 임원의 재임용 시 제한 규정을 삭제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부패를 저질렀던 사람의 재임용을 문을 열어준 거예요. 이 사립학교법 시행령을 만들었는데 예고조차 없이 통과시켰던, 통과를 시켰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큰 문제인데 아무튼 장관님 제가 말씀하고자 하는 취지가 뭐냐면 제대로 된 견지와 균형이 없으면 비리를 방조하는 거고 방만 경영을 방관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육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엄격하게 왜 이렇게 됐는지 윤석열 정권 들어서 재무감사, 종합감사를 안, 안 했는지 사학 봐주기를 한 것인지 좀 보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철저히 따져보고 내용 보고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다음에 이제 한양대학교 관련된 좀 질의를 좀 드리겠는데요. 그 한양대학교 어, 한양학원 설립자 부인입니다. 어, 지금 설립자의 부인인데 백경순 전 이사를 비롯해서 설립자 육촌인의 친인척 마흔한 명에 대해서 지난 십 년간 이십삼억 육천만 원 상당의 감면 특혜를 받았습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그러니까 육촌인의 가족들은 병원을 자기 마음대로 썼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병원비 이십삼억 육천만 원의 감면 특혜라는 것이 한양학원 법인이 지급한 것이 아니고 한양대학교 병원 환자들이 외, 외래 수입과 임원 수입에서 제하는 방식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한양대학교 병원에 있던 환자들이 한양대 설립자 친인척 병원비를 대납해 준 겁니다. 그것이 얼마냐? 이십삼억 육천만 원 상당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 그 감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장관님?
예, 지금 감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네.
음, 제대로 감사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 오늘날에도 이런 일이 있나 싶을 정도로 제가 하나 사진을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그 한양학원 설립자 부인 백경순 전 이사 한양대병원 신관 오 층을 독점적으로 무상 사용했습니다. 오늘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개인 기업도 자기 건물 오 층이나 아니면 옥상에 자기가 사용할 수 있는 응접실을 만든다든가 침실을 만든다 이런 경우 없습니다. 지금 한양대학교 병원 보면은 신관 오 층에 내실이 있고요, 응접실이 있고 창구가 있고 주방이 있고, 특히 더 뭐가 문제냐면 가사 도우미 방까지, 그러니까 비서들까지 있- 있는 방까지 마련되어 있는 겁니다. 이거, 이 사진 보고 뭐 느끼시는 거 없으세요? 예를 들어서 지금 장관님 그 장관실에 이렇게 내실 만들고 응접실 만들고 가족들이 다 쓸 수 있게끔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사립학교법에도 이 교육용 재산을 무단 점거하고 해서 사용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거 이 정도는 뭐냐면 이렇게 해야 되냐면 누가 나를 건들 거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행위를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한양대학교에 지금 보면요, 한 해 이천삼백억 원의 국고 지원이 되고 있고 한양대병원 손실보상금 응급의료기관 지원금 이백팔십억 원의 국민혈세가 투입이 되고 있는데 개인 용도로 이렇게 대학병원 오 층을 마음대로 쓸 수 있다라는 거, 그건 아마 오늘날 명문사학의 이러한 오점이 아닌가 싶어요. 어, 그래서 저는 교육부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는지, 국민 혈세가 이렇게 투입되는 가운데 개인 가족 기업처럼 이렇게 운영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병원비를 자기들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철저한 감사가 돼야 된다. 앞서 제가 서원 얘기했잖아요. 조선시대 때 이 서원의 비리라는 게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대원군의 개혁정책 중에 하나 서원 철폐였는데, 이런 사학재단의 비리들에 대해서는 이재명 정부에서 개혁정치로 가야 된다. 그 책임자가 누구냐? 교육부 장관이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철저하게 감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진, 진행 중, 감사가 진행 중인데 예, 문제점 확인되는 대로 엄중하게 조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박성준 의원님이 말씀하셨던 여러 가지 사학에 대한 문제점은 뭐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음.
이 주로 이제 사학의 특징이 국가의 재정적인 지원을 받을 땐 공공성을 강조하다가 또 정부나 교육부에서 여러 가지 부조리나 비위 행위에 개입하려고 그러면 민간의 어떤 자율성, 사립대학교의 자율성을 또 강조하는 이중성을 보일 때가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교육부에서 잘 정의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사학이 여러 긴 세월 동안 사실 관리 감독이 잘 안 돼서 지금 뭐 각 곳에서 사학에 대한 비리가 뭐 여야 의원님들한테 아마 제보가 많이 들어오는 것 같고요. 제가 그 교육위원장이 되고 나서 우리 조정훈 간사님과 당시 문정복 간사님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정치 쟁점화가 아닌 정말 순수한 사학 비리만큼은 여야가 한번 사학 비리에 대한 청문회를 도입하자라고 제가 몇 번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어, 이 올해 가기 전에 꼭 두 간사님께서 합의하셔서 네, 꼭 한번 그것을 세상 밖으로 좀 한번 노출시켜야지 다른 사학들도 거기에 좀 그 자극을 받아서 더 좀 교육적으로 투명하면서도 좀 윤리의식을 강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국회 차원에서 사학 문제를 소홀히 다뤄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